88년생이에요.
네.
근데 임시완 씨, 그죠?
네.
네, 김수현 씨.
예, 예.
예.
김수현 씨, 이거 좀 굉장히 좀 친하게 지낸다 그래요.
예, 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랑 되게 가까워지고 또 종종 만나서 또 운동도 같이 하고.
아, 약간 세 분이 또 어떻게 보면 또 약간 뭐라 그럴까, 형제 같은 그런 느낌이 좀
네.
느낌도 비슷하고.
있어. 느낌이 좀 비슷해요.
네.
예.
그러니까 또 각기 다른 매력이 있어요.
혜인아. 왜? 혜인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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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혜인아.
야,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4명이서 모이면 계산을 누가 해야 됩니까?
글쎄요, 누가 해야 될까요? 그냥 뭐 같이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지나가던 조세호.
제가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병재.
뭐 친구들 식사. 예.
왜?
병재가 갑자기, 아니 병재가 예전에 갑자기 그 우리 예, 창욱 씨 그 계산을 갑자기 해줬다 그래가지고.
네. 왜요? 왜요? 왜?
예.
이게 이거야. 그러니까 내적 친밀감이 있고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먼저 또 자리를 뜨게 되니까 좀, 예.
그러니까 제가 그 이후로도 너무
아, 너무 따뜻하다.
아, 이런 우리 연예계 또 있지, 또
따뜻한.
네.
예.
있어요.
재석이 형도 그런 데서 밀리지 않아요? 밥 사서.
밥 잘 사주는 멋진 형.
아, 형은 딴 건 몰라도 밥은 뭐 시원시원하게.
네. 밥.
아이, 또 밥은 잘 사요. 혜인 씨도 잘 사죠?
저희도 뭐.
저도 잘 사는 편인 것
아, 그러니까,
아, 그럼요,
같아요.
예,
그럼요.
<laughs> 네.
그럼요.
예.
누구보다 지금 뭐 바쁜 나날을 좀 보내고 있잖아요. 앞으로 또 뭐 계획 같은 게 좀 있는지 혜인 씨가.
예, 우선은 아직 무대 인사가 남아서 이게 홍보까지가 그래도 저는 주연 배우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
그래서 홍보도 열심히 하는 게, 그리고 와주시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가는 것이고.
야, 근데 우리 또 혜인 씨가 끝나고 나면 이제 8개국 팬미팅을 또 지금 한다.
아, 예.
아우.
아, 가면 또 혜인 씨가 팬미팅을 또 꽤 오래 한대요. 한 3시간.
아니, <laughs> 그게 왜 그러냐면요. 국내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그렇게 해요. 해외는 이제 MC분이 있고 통역분이 있으시니까.
아, 계시니까.
예, 이제 우리나라에서 할 땐 제가 MC를 보고 진행을 제가 해야 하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해서 기간이 길어나요.
아, 직접 다 진행을 하고. 아,
점점 길어져요.
아. 제가 알기로는 이번 드라마 OST도 직접 부르셨으니까 또 팬미팅 하면 또 한 곡 여기 제목이 꺼내지 못한 말.
예. 마지막 OST. 네, 꺼내지 못한 말인데.
한번 좀 꺼내볼래요?
꺼내.
<laughs> 아, 한번.
아, 혜인이하고 또.
난 아직도 아직도 다 꺼내지 못한 말, 널 처음부터 사랑해왔다고. 여기까지.
아, 좋다.
발라드가 장착이 돼 있네.
감미롭다. 약간 시경이 형 느낌의 그 톤이 나오네.
에.
좋네요.
<laughs>
아,
아 근데 진짜 참 팬 여러분들이 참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다 너무 너무 감사하죠.
예.
팬분들, 그러니까 사실 제가 힘들 때 막 그 좀 자존감 낮아졌을 때나 이럴 때에도 가족분들이랑 팬분들 덕분에 버틴 게 커서
음. 음. 맞아요.
아, 얼마나 감사해.
예.
묵묵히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이 있는데 그걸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예.
그쵸. 부모님은 늘 지금도 사실 물가에 내놓은 <laughs> 자식 같죠. 애썼다. 진짜 고생 많이 했겠구나 이러면서 이거 보면 또 운다. 네. 영상 편지? 너무 뜬금없는데? 그래도 예, 영상 편지는 뜬금없는 거니까요. 외할머니가 며칠 전에 쓰러지셔가지고 그 누구보다 가장 놀라셨을 텐데 수술도 잘 됐고 회복도 잘 하실 거라고 믿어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했으면 좋겠고 항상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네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우, 어우, 예, 어우.